자, 투데이 핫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지난해까지만 해도 사람 둘만 모이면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상황이 조금 뒤집어졌죠. 어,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은 모두가 엔에프티, 예, 엔에프티를 얘기하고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 엔에프티는 복제 불가능 토큰의 약자라고 하던데요. 이 엔에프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쓰임이 어떻게 되는지 IT조선 유진상 기자와 자세한 내용 나눠보겠습니다. 자, 유진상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엔에프티의 한국말인 이 대체 불가능 토큰 중에서 대체 불가능이라는 게 이게 무슨 뜻이죠?
예. 예. 먼저 대체 불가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대체 가능이 뭔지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어, 대체 가능이란 특정 물건이나 서비스를 다른 것으로 바꿔도 무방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겠죠.
어, 예, 책을 예로 들어볼게요.
예.
해리포터 다들 아실 텐데요.
예.
어, 서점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런데 A라는 출판사가 출간을 했건 B라는 출판사가 출간을, 출간을 했건 그 책의 가치는 변화가 없습니다.
음.
어, 누가 출간했던 대중은 신경 안 쓰고 그냥 읽고 싶으면 그냥 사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작, 작가가 직접 또는 주연 배우가 사인을 해준 책이라면 어떨까요?
음.
아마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을 겁니다.
아.
어, 이건 바로 그 책에야만 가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예, 엔에프티의 그 대체 불가능은 토큰을 다른 토큰으로 대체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즉, 자산 소유권을 명확히 함으로써 게임, 예술품, 부동산 등의 기존 자산을 디지털 토큰화하고 한번 디지털 토큰화하면 이를 변, 위변조할 수 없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엔에프티라는 게 무한 복제가 가능해서 뭐든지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디지털 세상에 대체 불가능함이라는 특성을 입히기 위한 그런 기술이라는 거죠. 이 엔에프티가.
예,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토큰, 토큰은 어떤 의미입니까? 버스 토큰은 알겠는데.
예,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토큰과 코인의 차이를 이해해야 하는데요.
예. 예, 예.
어, 수많은 암호화폐, 요즘엔 이제 자, 가상자산이라고 통일됐는데요.
예.
이 가상자산은 토, 토큰, 코인과 토큰으로 구분이 됩니다.
예, 예.
어, 코인은 지불수단에 가깝고요.
음.
토큰은 이 지불수단의 그 이상, 그러니까 권리, 소유권을 갖게 됩니다. 또 코인은 독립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소유했을 경우고요.
음.
토큰은 독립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소유하지 않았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 독립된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제가 전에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만 mainnet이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예. 어.
예, 그 네이, mainnet을 말합니다.
어, 아니.
아이고, 이거 뭐 저는 뭐 아무리 들어도 이게 무슨 말씀이신지 제가 <laughs> 잘 이해를 못하겠는데, 그러니까 엔에프티는 어, 증표를 만들기 위해서 블록체인이라는 특정 디지털 기술을 활용을 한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네, 좀 어렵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아, 블록체인은 디지털 세상에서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정보를 불특정 다수의 컴퓨터에 일제히 저장하도록 하는 분산 원장 기술인데요.
에, 에,
어, 일단은 엔에프티가 디지털 자산에 대체 가능한 정체성을 보증하는 증표다라는 사실만 알아두면 될 듯 합니다. 아, 우리가 뭐 스마트폰을 쓰는데 뭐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지만 잘 쓰고, 쓸 수 있는 것처럼요.
음, 에, 에,
그냥 디지털 증, 증표다. 그러고 그냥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예. 이 엔에프티의 작품, 엔에프티 작품은 자체 형식에는 제한이 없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것이 원본이다라고 이제 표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닌데 그 가치를 누가 정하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네네.
뭐 엔에프티를 사면은 저작권도 나한테 오는 건가요?
네. 어, 일단 그 가치는 대중이 정하는 거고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제가 그림 그려서 엔에프티를 발행을 하면 혹시 사실 겁니까?
음. 저는 사겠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예상외의 답변이신데.
<laughs>
<laughs> 이제 그건 이제, 이제 그 지드래곤이 들었다고 그러면 이제 이게 엄청난 호응을 받겠죠.
아, 그렇죠. 예, 가치가 그렇죠. 음,
예, 그리고, 그리고 이 가격이 엄청나질 텐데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저작권을 물어보셨는데 이 부분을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음,
아, 내가 값을 치렀으니 모든 권리를 취-, 취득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죠. 예.
어, 엔에프티를 활용하, 활용해서 행사 가능한 권리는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어, 엔에프티 원작자와 별도 계약이 없는 한은 저작권이 아니라 소유권만 갖게 되는데요.
음,
이 소유권 역시 디지털 제품에 대한 것만 갖게 되는 거고요.
음, 아, 그래요.
원본의 제작권과 소유권은 모두 원 저작자에게 있다는 점을 좀 알고 계셔야 합니다.
또한 이 엔에프티가 뜨면서 최근에는 작품들을 엔에프티 파일로 만들어주는 또 그런 사이트들이 많이 생겼다고 하던데요.
네.
이렇게 변환된 그 엔에프티 파일을 가지고 누구나 어, 자신의 물건을 매물로 이렇게 내놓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뭡니까?
예, 바로 가치인데요. 어, 아까 제가 제 그림을 말씀드렸잖아요.
음, 예, 예,
어, 제 그림은 이제 대중에게는 가치가 없습니다만, 아, 저, 저희 어머니에게는 좀 큰 가치가 있겠죠.
예. 어,
물론, 예, 디제이 형님한테도 좀 가치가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laughs> 예, 그리고 지드, 지드래곤이 그린 그림 역시 누군가에게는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지만 누군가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맞습니다. 어, 음.
즉, 주관적인 판단이나 시장의 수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그리고 또 궁금한 게요. 이 디지털 파일이 이게 또 복제가 가능한데 엔에프티를 적용했다고 갑자기 가치가 올라간다는 게 이것도 조금 의문이고 또 비트코인처럼 이 엔에프티도 쉽게 현금화가 가능한지, 에, 쉽게 이렇게 좀 뭐 돈을 좀 빼고 뭐 이럴 수 있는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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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예, 저도 사실 그 부분이 조금 의문인데요.
예.
어, 지금 엔에프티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 예술 쪽이나 뭐 수집 쪽에 관심이 없어서인지 엔에프티를 적용했다고 가치가 올라가는 게 좀 의아스럽거든요.
음. 아.
어, 다만 지금까지 디지털 자산이 예술품으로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이유는 복제가 가능했기 때문에, 예, 가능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특정 파일, 예, 특정 파일이 다른 파일과는 다른 고유성을 지녔다는 증표를 만들지 못해서 만들 방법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예. 아, 그거보다는 아. 예, 예, 예.
그런데 엔에프티를 통해서 디지털 파일에도 이제 고유성을 부여할 수 있게 되자, 아, 디지털 예술 작품의 가치가 치솟게 된 걸로 분석이 됩니다.
아. 음. 그러니까 디지털 작품에 쉽게 얘기해서 케이에스 마크 찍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건데 참 이 새로운 투자 수단으로 떠오른 이 엔에프티.
예. 네.
어떻게 엔에프티 열풍이 어떻게 계속 될까요? 이게 뭐 투자, 투자를 해도 될까요, 이거?
어, 아, 저는 좀 지켜보시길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켜봐야 돼요.
아, 예, 그 이유는 아직 법적 규제나 뭐 가이드라인 이런 게 하나도 나온 게 없거든요.
음,
그리고 뭐 정부를 비롯해서 법 쪽에도 마찬가지고 뭐 해석이 굉장히 여럿입니다.
예.
어, 일례로요, 이세돌 프로와 알파고가 대국을 둔 동영상이 그 엔에프티화돼서 경매에 나온 적이 있거든요.
음, 음. 아, 그게 또 경매에 나와요?
네, 그게 이억 원에 팔렸습니다.
<laughs> 참, 진짜. 아, 그렇습니까?
예, 근데 이 동영상이 유튜브에 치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신기하네. 그러니까요.
예, 그럼 누구나 볼 수 있는 이 동영상의 소유권을 낙찰한 사람이 갖게 되는데요.
예, 예, 예.
어, 이분이 동영상을 올린 유튜버들한테 소유권을 주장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요.
이, 이 질문에 법조계는 아직 아니라고 대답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또 남의 작품 파일을 저장해서 자기 작품이라고 파는 등 사기를 방지할 장치도 아직은 부족합니다. 어, 이미 이런 분쟁이 여럿 발생한 상황이고요.
음, 음,
어, 여기에 또 엔에프티를 중개하는 마켓플레이스가 있는데 이 마켓플레이스 플랫폼 대부분이 엔에프티화된 디지털 자산이 가짜일 경우는 이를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어, 약관을 또 올려놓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요.
그 자신들은 이제 거래를 중개하는 사업자에 불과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음,
어, 그리고 또 저작권이 침해된 창작물이 확인이 되면 이제 구매가 정지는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 이 차 거래가 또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예, 예, 예.
어, 비싼 값에 샀는데 이게 되팔 곳이 없다라는 의미거든요.
음, 음, 그렇네요.
네, 그래서 일부 마켓플레이스는 법원에서 이제 소송이 아닌 중재 절차를 이용해야 한다는 등의 또 재판 청구권 행사를 제한한 약관도 둬, 둬가지고요.
예,
어, 이제 뭐 손해배상을 위조자한테 물어야 되는데 아직, 아직은 엔에프티 시장이 형성 단계라서 어, 전례가 많지 않아서 이제 복잡한 절차를 밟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은 호기심에서 조금 사보는 건 괜찮지만 너무 큰 돈을 쓰기에는 아직 위험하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음. 음.
어, 특히 최근 관심이 높아져서 이제 가격에 거품이 꼈, 꼈다는 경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돈을 쓰시면 도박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음.
좀 주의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젠가는 지금 나가고 있는 우리 출발 경인대행진 이 영상, 이거 유튜브로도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영상도 분명히 소유권을 낙찰받는 사람이 아마 나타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엔에프티. 예.
예.
아무튼 오늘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IT조선 유진상 기자였습니다.